안녕하세요. 주블리 김병주입니다. 요새는 남양주를 사랑하는 남양주블리로도 <laughs> 명명되고 있습니다. 남양주블리. 여러분 너무 덥죠? 어떻게 피서는 다녀오셨습니까? 이 더울 때 더위를 해소하는 방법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소설책 가지고 한번 읽어보면서 거기에 흠뻑 빠지다 보면은 무더위를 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무더위를 흠뻑 잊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한번 소개를 하고 그 저자를 직접 모셔서 어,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어떤 책이냐? 임농이란 책입니다. 이 책을 읽어보면은 즐겁기도 하지만은 지식도 줍니다. 우리 한국화, 문인화에 대한 지식이 넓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그동안 저자와의 시간은 국회의원들께서 쓴 책을 가지고 많이 했었는데 오늘은 특별히 재밌는 이야기로 여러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용호 작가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laughs> 작가라고 부르는 게 더 좋습니까? 소설가라고 부르는 게 좋습니까?
편한 대로 불러주십시오.
아, 그렇습니까?
<laughs>
두 개 다 불러도 결례가 안 되겠죠?
아유, 그럼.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유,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주에 어, 문인협회에서 작가상 아주 영광스럽게 받으셨는데 어떻습니까?
개인적으로 무척 영광이고 행복한 시간들이었습니다. 한국문인협회 회원이 한 만 육천 명 정도 돼요.
네.
거기 뭐 시인, 소설가, 수필가, 뭐 평론가 뭐 등 많은 분들이 있는데 그 분야별 시상을 하게 돼요. 분야별 시상을 하게 되는데 저는 이제 그 권위 있는 우리 한국문협에서 주는 한국 작가상, 작가상을 받았는데 이게 이제 그 임농, 장편소설 임농이 선정이 돼서 받았고 저한테는 뭐 무한 영광스러운 순간이었습니다.
음. 네. 네. 저도 이 임농을 너무나 재미있게 읽었습니다. 사실 실명소설, 사-, 생존해 계시는 분에 대한 소설로 알려져 있고 또 이 소설을 읽으면 한국화에 대한 이해가 높아진다고 해서 한번 읽어봤는데 이 책을 읽어보는 순간에 안 읽어본 분은 많지만은 한쪽만 읽은 분은 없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한쪽을 읽으면은 끝까지 읽게 되더라고요. 소설을 잘 썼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임농은 어, 임농 하철경 화백에 대한 이야기를 쓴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주 내용은 뭡니까?
이게 실명 소설입니다. 실명 소설은 사실은 일반인들한테는 좀 생소해요.
네.
생소하고 또 실명 소설 중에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 이경자 소설가가 쓴 시인 신경림, 신경림 시인에 대한 실명 소설이 있고 지금 저는 임농, 하철경 화백에 대한 실명 소설을 썼는데 일단은 내용으로 말씀드리자면 진도에서 태어난 그림을 좋아하는 어린 친구가 남농 허건의 제자로 들어가서 도제식 교육을 받고 그 과정에 어려움이 많았는데 그리고 나서 정말 그 성장해서 대한민국 최고의 한국미협 이사장이 되고 대한민국 예술계의 수장인 한국예총회장이 되는가까지 그 명예로운 점과 인간적인 그 고뇌와 성장 과정이 골고루 담겨있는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남농 허건 선생님은 아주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화백이셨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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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문인화를 명맥을 이어받았고 이분의 명맥을 이어받은 분이 임농 하철경 선생님이란 얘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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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그렇죠. 예, 예, 예.
네, 네. 제가 이 소설을 읽으면서 보니까 한국화에 대한 이해가 아주 높아졌어요.
네.
그래서 우리 작가 선생님도 한국화를 잘 그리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는데 시-, 시인 소설가인데 어, 언제 한국화를 배웠어요?
저는 배운 바가 없고요.
아, 그러세요?
예, 배운 바가 없고 이게 이제 우리 글 쓰는 사람들의 숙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떤 분야를 이제 좀 글로 담겠다고 하게 되면 수많은 취재 과정과 또 공부, 학습 과정을 통해서 도전하고 쓰게 되죠.
음,
그래서 이거를 쓰면서 한국화에 대한 공부를 좀 많이 하게 됐고, 글쎄 한국화에 대한 눈을 조금 뜨게 됐다고 할까요?
네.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아, 그거 보니까 한국화에 대한 이해를 아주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소설이 작성이 되어 있어서 이 이용호 선생님께서 보니까 많은 한국화에 대한 지식이 있구나 생각했는데 직접 취재를 하면서 배운 그런 얘기란 얘기잖아요.
네. 네. 그렇죠. 하나의 예를 말씀드리자면 제가 이 책 서문에서도 썼는데 우리 임농 화백님이 저한테 소품 한 점을 선물하신 게 있는데 그 제가 마음이 좀 심란하고 그럴 때는 그 그림을 많이 봅니다.
네. 네. 음.
근데 취재 과정이었어요. 어느 날 꿈속에서 제가 그림 속에 있는 겁니다.
<laughs> 네.
예, 그, 예, 그림 속에 있는 건데 그 전에 그래서 문인협회 이사장님 하시던 그 이강복 이사장님한테 이사님 저 임농 선생님 그림 속에 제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laughs> 예. 음.
그랬더니 그래요.
아.
소설을 쓰려면 접신을 해야 되는 거요. 빠져 있어서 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만큼 몰입이 돼 있어야 영감도 오-, 또 오르는 것이고 지식도 늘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네네. 그렇죠. 예. 예.
소설을 취재하고 쓰는 데는 몇 년 정도 걸렸습니까?
이 년 정도 걸렸.
이 년 정도요. 소설에 보면 목포 얘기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진도하고.
그쵸. 예.
네, 예.
그러니까 진도에서 이분이 성장을 했으니까 진도.
네.
그래서 진도에서 자랐을 때 그 풍경을 좀 상상하고 싶고, 그리고 그 남농 그림이나 그 임농의 그림에서 보면 소나무가 이렇게 해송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데 그 모습이 진짜 있을까 하고 가서 봤고 진짜 있더라고요.
음, 네, 네, 네. 아, 이 임농 선생님하고는 보니까 너무 잘 알고 계시는 것 같은데 어릴 때부터 아셨습니까?
어우, 그러지는 않고요.
어떤 인연으로 알게 됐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동경했던 분이셨습니다. 우리 그 예술계로 보자면 이제 뭐 수장이셨는데요.
음, 네,
한국예총 회장인데 이렇게 사람이 겸손하시고 깊으시고 이럴 수가 있나.
음,
그냥 이분 곁으로 저도 모르게 스르륵 다가서게 됐고, 그래서 어느 날 이분께 제가 제안을 했던 거죠.
네.
좀 쓰고 싶다.
우연의 일치였죠. 이제 뭐 회장과 지역 회장과의 행사 또는 대화 중에 제가 동향을 하고 또 이용 회장이 또 문학 소설가이고 제 살아온 얘기를 이제 자연스럽게 대화하는 과정에 아, 회장님 그 소설화 했으면 좋겠다 했을 때 저는 처음에 반대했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제 삶이 뭐, 뭐 별다른 거냐 생각을 하고 대수롭지 않은 삶인데 디테일하게 소설화되면 에, 글쎄요, 제가 부끄러움이 앞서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그랬었는데 부끄러움을 앞서면서도 어, 그렇게 소재가 됐고 주인공이 됐던 것이죠. 제가 많은 뭐라고 많은 회안을 가졌다고 그럴까요? 아니면은 지금까지 살아온 궤적을 바로 어제 사십 년 전 예, 그림 그렸던 과정, 또 태어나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 대학원, 박사 과정까지 세월을 쭉 거쳐온 과정이 벌써 한 사오십 년 지났는데 바로 어제 같은 그런 생각이 들고, 어, 그러한 점에서 많은 에, 감회가 새롭지요. 쭉 문화예술 활동을 통해서 보니까 정말로 바른 정도로 정말 문화예술을 사랑하는 그러한 지도자이시더라고요. 또 지내다 보니까 서로 마음이 소통이 되고 또 예술 활동에 있어서 또 예술, 활, 예술 감각에 있어서 모든 게 소통이 되기 때문에 또 그렇게 해왔고, 어떻게 보면은 나이로는 제가 연배이긴 하지만 오히려 제가 더 배울 점이 많고 임농이라는 소설을 써가지고 굉장히 인기가 좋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끄럽기도 하지만 또 한, 한, 한편으로는 소설을 시켜준 이용호 회장님께 이 자리를 빌어서 참 고맙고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이 소설에서 우리 독자들이 어떤 포인트에서 읽으면 좋을 것 같습니까?
네. 뭐 저 쓰는 입장에서는 뭐 도입 부분부터 끝까지 다 뭐 소중한 이야기들인데, 남농 허건의 그 마지막 제자 도제식 교육을 소위 옛날에 무릎 제자라고 했는데요.
네. 네. 네.
그 남농 선생님의 그 화실에서 이제 쪽잠을 자면서 스승님의 그림을 모사를 합니다.
네. 네. 아.
똑같이 그린 거예요.
네.
만족해서 스슥 잠이 들었는데 눈을 떠보니까 스승님이 앞에 와 계신 거예요.
아, 네.
하늘 같은 스승님의 붓과 벼루를 쓰고 있었던 거죠.
<laughs> 네.
이거 큰일 났다, 쫓겨난다.
네.
그런데 스승님이 담배를 뻐끔뻐끔 피시더니 이렇게 나가시더라는 거예요. 그 일에 대해서 아무런 말씀도 안 하셨고, 그거는 뭐냐면 이분의 그 열정과 남농의 큰 그릇, 그걸 볼 수 있는 계기였었고, 그런 것들이 여기 잔잔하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아마 보시면 어, 왜 남도가 예향인지, 그리고 또 이분이 어떻게 성장을 했고 한국화의 맛이 어떤 것인지 아마 잘 좀 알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네. 우리 이용호 작가님은 사실은 예술 분야에 남양주 지역에서 많이 공헌을 하신 분입니다. 최근에 한 팔 년 정도 남양주 지역 예총회장을 하셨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서 여러 분야 예술 분야에 노력을 하고 계시는데 예총은 어떻게 구성이 돼 있습니까? 네.
예총은 이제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의 줄임말인데요.
네.
문인협회, 뭐 사진작가협회, 미술협회, 뭐 연예예술인협회, 무용협회, 연극협회, 국악협회 분야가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래서 지금 남양주에는 회원이 한 육백 명 정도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지역에서 예술 활동을 한다는 것은 정말 힘든 일입니다.
네.
특히 남양주는 서울 근교이기 때문에요. 일단 그 시민들의 문화적인 욕구는 강하고 수준도 높은데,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또 생산, 창작 활동을 해야 되는데 경제적인 게 또 뒷받침이 안 되고요.
음. 네. 네, 그렇죠.
또 외롭게 힘들게, 그러나 우리의 업인 이상 그냥 묵묵하게 해오고 있습니다.
남양주 지역이 예술 분야가 이렇게 활성화되도록 해야 되는데 너무 열악하다는 걸 느꼈어요. 남양주 예술을 발전시키려면 어떤 것들이 개선되어야 되나요?
네. 이게 남양주시가 서울 면적의 사분의 삼이고 인구는 한 칠십사만 되고 예산이 이조가 넘는데 경기도의 삼십일 개 시군 중에 예술회관 없는 곳이 남양주입니다.
네. 아, 그렇죠. 네.
전시 공간이 없어서 인근 도시에 가서 전시를 하죠.
네.
많이 열악합니다.
그, 그동안 팔 년 동안 활동을 많이 하시고 그래서 그나마 남양주 지역의 예술이 많이 발전이 됐다고 보는데, 제가 봤을 때는 전시 공간이라든가 예술회관이라든가 또는 예술을 공연할 수 있는 공연장 이런 것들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더라고요.
네. 음, 네.
그래서 왜 그럴까 생각해 봤더니 어, 대부분 도시가 별내 개발 따로, 진접, 오남 따로따로 이렇게 개발되고 하다 보니까 통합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이런 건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부족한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리고 또 예술 분야에 대해서 정치인들이 좀, 어, 시장이라든가 정치인들이 관심을 가지고 개선을 시켰어야 되는데 그런 면이 부족하지 않았나 싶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저는 남양주 예총과 좀 더 손잡고 이런 분야에 대해서 고민을 좀 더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사실은 예술은 우리의 삶의 질을 높여주잖아요.
네.
각 분야마다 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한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사실 이 소설에 대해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설명을 해주고 싶지만은 여러분들의 호기심을 그대로 놔둬야 되기 때문에 어, 대략적인 설명만 했습니다. 이 책을 통해서 어, 재미도 느끼면서 문이나 한국화에 대한 지식의 지평도 많이 넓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남양주 을지역에 가서 제가 삶의 지평이 많이 넓어졌습니다. 이용호 작가님 같은 예술인도 만나보고 또 여러 분야의 사람들도 만나보면서 삶의 지평이 많이 늘어났는데, 여러분들도 피서지에서 또는 이 더위를 식히기 위해 임농 장편소설을 권해봅니다. 이것을 통해서 재미도 느끼고 또한 지식의 지평도 넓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같이 해주셔서 고마운데 우리 주블리 김병주 시청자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일단 저는 뭐 여기 나와서 영광이고요. 그리고 우리 주블리, 남양 주블리라고 아까 하시던 것 같은데요.
네, 예. <laughs> 네.
저 같은 예술인 애정을 가지고 계신 분 많이 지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고, 어, 그리고 임농 책 좀 읽어봐 주시면 저야 더할 나위 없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주블리 김병주는 어, 그동안 안보 분야를 주로 했었는데 이제는 어, 안보 분야 플러스 여러 분야에 대해서 좀 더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예술 분야뿐만 아니라 경제 분야, 민생 탐방 이런 프로그램도 앞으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블리 김병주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안보뿐만 아니라 우리 구석구석 분야에 대해서 발전시킬 분야, 또 그런 분야를 같이 고민해보는 프로그램을 만들까 합니다. 여러분 아주 무더위가 심한데 건강 조심하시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